자랑스럽습니다. K-뷰티, 그 역사와 발전을 알아볼까요? 한국 화장품 산업은 오랜 역사와 기술력을 자랑합니다. 고구려 시대 선녀가 꽃잎에서 영감을 받아 미용 용품을 개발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궁중 여성들은 자연 재료로 화장품을 만들었고, 이후 백제와 신라 시대에는 기능성 화장품을, 고려 시대에는 알로에 등을 활용한 수제 화장품이 인기를 끌었습니다. 조선 시대에는 새로운 기술이 발전하기도 했습니다. 근대 화장품 산업은 대한제국 시대에 태동했습니다. 박가분은 국산 화장품의 효시로 불리며 인기를 얻었습니다. 광복 이후 아모레퍼시픽과 같은 국내 기업들이 성장했고, 특정 외래품 판매 금지법은 국내 기업 성장의 발판이 되었습니다. 1960년대 코티 분백분이 인기를 끌었고, 1980년대에는 한방 화장품이 등장했습니다. 1990년대에는 방문 판매가 활성화되었습니다. 2000년대 이후 K-뷰티는 세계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브랜드숍이 등장했고, ODM 업체들의 성장으로 화장품 브랜드들은 마케팅에 집중하는 구조로 변화했습니다. 중국 시장의 성장은 K-뷰티 성장을 이끌었습니다. 어려움도 있었지만 미국, 일본 등으로 수출을 다변화하며 지속 성장했습니다. 최근 K-뷰티는 스마트 뷰티 등 트렌드를 반영하며 변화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채널 강화로 진입 장벽이 낮아졌지만 수출은 증가하고 신흥시장 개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2024년 한국 화장품 수출액은 100억 달러를 돌파했고 미국은 한국 화장품 수입국 1위입니다. K-뷰티는 빠른 트렌드 변화, 고객 중심 전략 등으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K-뷰티는 수출 시장을 다변화하고 안전성과 환경 문제를 고려한 제품 개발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자랑스러운 K-뷰티의 미래를 응원합니다.